영원한 제국은 치투스의 통치 아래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라카이와 그의 수하들이 이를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었죠. 볼은 기울어져가는 조국을 가만히 바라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제국을 정화하려는 혁명, 정화봉기를 계획하게 되었죠. 하지만 대업을 혼자서는 할 수 없기에 볼은 자신과 함께할 동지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시대가 시대였던 만큼 뜻있는 자들이 정화봉기에 가담하기 시작했죠. 그 주모자들은 사안의 시장 온다르, 프레시아 성당의 대주교 조프리, 민중의 시인 빅타리오, 그리고 하이게이트의 사령관 아두스였습니다. 이들은 먼저 사안 내부에서 혁명의 토대가 될 군대, 즉 정화의 군대를 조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사안 내부에서 은밀하게 군대를 조직하다 보니 현실적으로 그 숫자가 너무나 부족했습니다. 소수의 혁명군만으론 제국군과 강력한 마석병을 상대하기란 불가능했죠. 따라서 볼은 혁명에 동참할 또 다른 동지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바로 치투스에 의해서 제국의 식민지가 되어버린 나마카누이, 마라케스, 그리고 에조마이트 왕국이었죠. 볼은 그들에게 더 이상 제국의 식민지가 아닌 독립을 보장할 테니 힘이 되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볼이 가장 먼저 접선한 곳은 나마카누이에 살고 있는 카루이 민족의 왕, 카옴이었습니다. 유명한 카옴 갑옷의 바로 그 카옴이죠. 호전적인 카루이 민족답게 다소 거친 방법이었지만 그들은 볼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북쪽 사막에 위치한 마라케스의 지도자 세케마 데슈렛도 혁명에 동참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죠. 한편 에조마이트 왕국의 식민지 총독 리그월드에게는 민중의 시인 빅타리오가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리그월드마저도 혁명에 합류하면서 마침내 혁명연합군이 창설되었습니다. 그리고 때는 제국력 1333년, 연합군은 사방에서 일제히 군대를 일으켰으며 정화봉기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남쪽에서는 카오망이 남부 해안으로 상륙해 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남부 지역의 제국군 사령관은 마세우스 라이오나이였죠. 이때 라이오나이는 초소에 주둔하고 있었는데 그곳의 이름이 라이오나이 초소입니다. 뭔가 이름이 익숙하죠? 예상하셨겠지만 여러분이 겪으실 모험의 출발점인 바로 일막의 마을, 라이오나이 초소가 바로 그곳입니다. 자, 아무튼 북상하던 카루이 군대는 결국 라이오나이의 병사들과 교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전선이 제대로 형성되기도 전에 카루이 군대는 급하게 후퇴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봐도 수상한 후퇴였지만 그럼에도 라이오나이는 추격을 지시했습니다. 왜냐하면 라이오나이는 카루이 민족의 고유한 전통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카루이 민족은 대대로 활을 사용하는 것을 금기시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라이오나이는 설사 매복군이 있다 해도 궁병이 없다면 접근 전에는 자신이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는 중요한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 금기가 카루이족의 여성에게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걸요. 카옴은 전쟁이 시작되기 전 자신의 조카였던 하이리에게 미리 궁술을 익히게 했습니다. 그리곤 그를 바탕으로 카루이 여성들로만 이루어진 궁병대를 사전에 조직해 놓은 거죠. 당연히 이런 사실을 알리 없는 제국군은 가파른 협곡까지 카루이 군대를 추격해왔습니다. 그리고 매복해 있던 궁병대에게 괴멸적인 타격을 입게 된 거죠. 결국 이 작전으로 승기를 잡은 카루이는 라이오나이의 제국군을 패퇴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라이오나이는 카오망에 의해서 최후를 맞이하죠. 그런데 여기서 사실 카루이족도 진실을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 카루이족이라면 여성조차도 활을 쓰면 안 된다는 걸 말이죠. 훗날 하이리도 결국 금기를 어긴 죄로 신들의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저주받은 하이리를 여러분께서는 6장의 갯벌에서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이름조차도 명예 잃은 여왕이죠. 아무튼 이야기로 돌아와 승리를 쟁취한 카루이는 남부 해안을 장악하고는 즉시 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라이오나의 패배를 전해들은 치투스는 전황이 심상치 않다는 걸 깨닫게 되죠. 따라서 말라카이의 수하인 샤브론을 남부전선에 급파했습니다. 그리고 샤브론은 카루이 군대의 진격을 막기 위해서 지리적 요충지인 엑시옴 수용소에 주목했습니다. 그리곤 수용소를 확장해 성벽을 추가하고 요새화하기 시작했죠. 또한 동시에 수용소의 감독관이었던 브루투스를 필두로 병사들의 신체를 마석으로 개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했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신체 개조의 첫 번째 대상이었던 브루투스가 개조 도중에 미쳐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그 와중에 샤브론 본인마저도 미쳐버린 브루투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처럼 허망하게 사령관을 잃어버린 제국군은 브루투스를 수용소에 남겨버리곤 도망치듯 후퇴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욱 어이없는 건 카루이 군대는 애초에 사안까지 육상으로 진군할 생각이 없었다는 거예요. 카루이 민족은 본디 섬에서 거주했기에 뱃길을 활용하는 방법에 아주 능숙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엑시옴 수용소가 아닌 뱃길을 통해 사안으로 진군했죠. 한편 북쪽의 마라케스, 서쪽의 에조마이트 왕국도 마찬가지로 승전보를 울리며 수도 사안으로 진군해왔습니다. 그리고 사령관 아두스의 지휘 아래 하이게이트의 제국군과 광산에 노역을 하던 노예들까지 연합군에 합류했죠. 그리고 마침내 제국의 수도 사안공성전이 시작된 겁니다. 제국군과 연합군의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되었지만 연합군은 고전을 금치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마석병으로 이루어진 수도의 최정예 군단은 기존의 전투처럼 호락호락하지 않았죠. 게다가 치투스의 지시로 급격하게 늘어난 마석병은 더더욱 전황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이때 리그월드는 인간의 힘으론 마석병을 이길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하여 리그월드는 최초의 존재들 중 하나인 그레이트 울프의 힘이 깃든 목걸이를 참으로써 자신의 영혼을 바치고 늑대왕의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때 리그월드가 찬 목걸이가 게임 내에서는 탈리스만, 즉 부적입니다.
자, 아무튼 이야기로 돌아와 리그월드가 늑대왕의 힘을 얻어 전력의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전황은 계속해서 교착되고 있었고 양측 간의 피로감은 점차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안 내부에서는 연회가 열렸습니다. 술과 여자를 좋아하는 치투스는 전쟁통에서도 연회를 열었던 거죠. 그리고 그날 밤 목숨을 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연합군의 핵심 수뇌부였던 온다르 사안시장이었죠. 온다르는 대외적으로는 치투스의 사람이었기에 연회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치투스를 암살해 전쟁을 끝내기로 결심했죠. 결국 온다르는 맹독을 묻힌 칼로 치투스를 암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 온다르도 그곳에서 살아나올 순 없었습니다. 참고로 이때 사망한 치투스는 황실 정원에 묻혔고 그 위에는 자두나무가 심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흔적을 여러분은 산막의 황실 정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미궁의 정복자이자 영원한 제국의 황제였던 치투스 페란두스의 무덤인 거죠. 한편 황제가 사망하자 즉시 페란두스 가문이 제국군을 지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죠. 이미 군대는 통솔력을 잃어버린 상태였고 사안 내부에서도 혁명에 동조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페란두스 가문은 혁명을 막을 수 없는 시대의 물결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모든 지휘권을 내려놓고 연합군에게 항복했으며 그렇게 정화봉기는 성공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하이템플러 볼은 신의 셉터로 올라가 영원한 제국의 새로운 황제로 등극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시민들도 연회를 열어 승리를 축복했죠. 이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몰랐을 겁니다. 앞으로 다가올 대재앙을 말이죠. 먼저 황제가 된 볼은 제국을 병들게 했던 마석학자들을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때 그들의 수장격이었던 말라카이가 볼을 먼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말라카이는 힘의 마석을 금지하는 걸 넘어 마석 자체를 모조리 파괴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란 마석이 가진 힘의 원천, 즉 짐승이라는 존재를 죽여야 한다는 것이었죠. 이때 빅타리온은 황제인 볼에게 말라카이의 말을 절대로 신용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볼은 마석 자체를 완전히 파괴할 수 있다는 말라카이의 제안이 굉장히 흥미로웠죠. 따라서 볼은 말라카이에게 마석의 완전한 파괴를 지시했습니다. 그리하여 말라카이는 마석 여왕 디알라와 함께 연구실에 틀어박혀 짐승을 죽일 무기를 개발하기 시작했죠. 바로 그게 Rapture Device, 휴거 장치입니다. 말라카이는 2년에 걸쳐 완성시킨 휴거 장치를 짐승과 가장 가까운 하이게이트 광산의 깊은 곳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선 디알라가 가지고 있는 마석의 생명력을 이용해 휴거 장치를 가동시켰죠. 게다가 그때 광산 입구에는 황제가 제국군을 이끌고 영광스러운 마석 종말의 날을 기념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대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갑작스레 레이클라스트 대륙에는 어두운 밤이 찾아왔고 광기와 혼돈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대륙의 모든 토양과 물에는 타락의 기운이 깃들었으며 죽은 사람이 되살아나 살아있는 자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죠. 또한 동상과 같은 무생물이 갑자기 살아 움직이기 시작했고 살아있는 모든 자들은 대부분 언데드가 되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근육과 뼈가 뒤틀려 기괴한 형상을 하게 되었고 공격적인 성향을 갖게 되어 서로 먹고 먹히는 생태계의 붕괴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온갖 자연재해와 전염병이 창궐하게 되었죠. 이처럼 레이클라스트는 더 이상 인류가 생존할 수 없는 지옥의 땅이 되고 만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말라카이의 계략이었습니다. 말라카이는 애초부터 짐승을 죽일 생각 따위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짐승의 힘을 이용해 새로운 세계, 그의 표현대로는 신성한 악몽의 세계를 만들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휴거 장치로 짐승의 안으로 들어가려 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말라카이는 짐승과 융합해 필멸자의 육신에서 벗어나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수하였던 말리가로 도이들이 샤브론의 영혼을 데려와 자신의 육체에 있던 장기 세 개를 나눠주었습니다. 그리곤 훗날의 침입자를 대비해 자신, 즉 짐승의 심장으로 다가오려면 3명의 수하를 모두 쓰러뜨리고 장기를 가져와야만 자신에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한편 이때 광산 밖에서 짐승의 죽음을 기다리던 볼황제와 제국군도 이 대재앙을 피해갈 순 없었습니다. 이들은 이때 대재앙의 영향으로 순식간에 생명력을 잃어버리곤 이성을 잃은 채 언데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이게이트 앞 메마른 호수에서 영원히 목적 없는 배회를 하게 됐죠. 또한 이때 정화봉기의 일원이었던 카루이 민족의 왕 카옴도 타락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카옴 그 자신도 광기에 휩싸여 광산 안에 갇혀버리고 말았죠. 그러자 똑같은 연합군이었던 마라케스의 지도자 세케마 데시렛은 광산을 악의 근원으로 보고 이를 자신의 깃발로 봉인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백성들로 하여금 광산 밖에 마을을 짓고 살아가도록 명령했죠. 훗날 데시렛은 언데드가 되어버린 볼황제와 싸우다 죽임을 당했는데 안타깝게도 그 영혼은 구제받지 못한 채 말라카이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영혼만큼은 광산 안에 사로잡혀 영원한 고통 속에 몸부림치게 됐죠. 결국 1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번영을 일으켰던 영원한 제국은 그렇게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인류와 동식물의 고향이었던 레이클라스트는 저주받은 땅이 되고 만 거죠. 하지만 아직 인류에게 희망은 남아있었습니다. 레이클라스트 대륙의 남동쪽에는 오리아스라는 섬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이미 오래전부터 영원한 제국에 의해서 통치되고 있었죠. 다행히 오리아스는 섬이었기에 바다라는 천혜의 장벽이 대재앙을 막아주는 방파제 역할을 했습니다.
한편 이들은 자신들의 최고 지도자, 즉 황제가 죽었기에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권력은 자연스레 무력을 가지고 있는 성기사단이 가지게 되었죠. 오리아스의 최고 통치자는 기사단장, 즉 하이템플러가 맡았으며 이를 바탕으로 수직적인 신권 통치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신권 체제였던 만큼 마석의 연구와 힘의 사용을 엄격히 금지했습니다. 그로 인해 대재앙 이후 약 270년간 오리아스는 수도 테오폴리스를 중심으로 평화롭게 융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절멸의 위기에 빠졌던 인류가 다시 한 걸음씩 천천히 번영하기 시작한 거죠.